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대기오염 예보 민진아입니다. 현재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는 대부분 보통 단계를 보이고 있는데요. 가장 높은 상위 5곳 살펴보면 제주가 69마이크로그램으로 가장 높고요. 뒤를 이어 전북이 51, 강원 50마이크로그램으로 50을 웃도는 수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 그 뒤로 경북이 49, 충북은 46마이크로그램의 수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서울시 보시면 평균 농도가 30마이크로그램으로 좋음 단계지만 가장 높은 상위 5곳은 구로구가 39, 관악구와 서초구 38마이크로그램으로 모두 보통 단계를 보이고 있는데요. 또 그 뒤를 이어 강서와 동작구는 37마이크로그램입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추위가 매섭습니다. 현재 서해안 지역과 남해안 일부 지역으로는 강풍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는데요. 전국 대부분 지역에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를 더 끌어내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바람으로 인해 정체하는 대기오염 물질이 적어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을 유지하겠습니다. 한편 강원 동해안 지역으로는 건조특보가 내려져 있어 대기가 메말라 있는 만큼 화재 나기가 쉽습니다. 불씨 관리에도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중국 북부지방에서 확장하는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대기 중하층으로 북서풍 내지는 북풍 계열의 기류가 강하게 만들어지면서 정체하는 대기오염 물질의 양이 적습니다. 따라서 오늘 전국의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는 전국이 보통 단계가 되겠습니다. 북서풍 내지 북풍 계열의 강한 기류는 내일까지 이어지겠는데요. 따라서 오늘과 내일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이 보통 단계가 되겠고요. 초미세먼지 농도 역시 전국이 보통 단계가 예상됩니다. 케이웨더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날씨 탓하며 여행을 망친 그대. K웨더를 보라. 펜션 예약은 펜시안. 나의 패션 스타일 제안까지. 나의 여행 파트너 케이웨더.